자, 그럼 이제 에, 전 시간에 이었어요. 전차시 이었어요. 그 네트워크 아키텍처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키텍처 하면은 이 건축이 되죠. 건축이 되는데요. 그 여러분들 그 구십삼 페이지에도 어, 나와 있는데요. 이 나, 네트워크 아키텍처의 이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네트워크 아키텍처는요, 지리적으로 분산된 이 컴퓨터나 단말 간의 정보 어, 교환을 위해서 네트워크 아키텍처가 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음, 컴퓨터 자원의 컴퓨터 자원의 공동 이용을 위해서 이러한 어, 네트워크 아키텍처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음, 또 그리고요, 이 컴퓨터 시스템의 신뢰성 향상을 위해서 바로 어, 네트워크 아키텍처가 어, 필요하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음, 분산 처리에 따른 비용 성능비가 어, 상당히 어, 향상되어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요, 이러한 그 네트워크 아키텍처는요, 음, 여기서 보시면요, 이 기술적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음, 다른 기종의 컴퓨터나 단말 등을 통신 회선으로 연결하여 상호간의 통신 실현을 목표로 어, 하고 있다. 그건 조금 전에 제가 그 네트워크 아키텍처의 예, 목적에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요, 다수 용도로 사용되는 그러한 이 프로토콜들을 서로 유기적으로 어, 결합한 프로토콜들의 이 집합 실체가 바로 아이에스오의 OSI, 그 다음에 아이비엠사의 에스엔에이 뭐 이런 것이 어, 여기서 에스엔에이라는 것은요, System Network Architecture의 에, 이렇게 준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프로토콜의 이름이죠. 이게 프로토콜 이름입니다. 그래서 기술적 내용을 보시면요, 어, 프로, 구성요소의 모델화, 구성요소의 어, 모델화라는 것은요, 어, 이 말 그대로 이 통신 구조를요, 아키텍처가 건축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그 모듈화된 어, 그러한 개념으로 보시면요, 이러한 프로토콜의 설계와 확장의 유연성을 어, 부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그 프로토콜이 계층화는요, 프로토콜들을 기능별로 어, 분류하여 어, 계층화하는 것이다. 계층화하는 것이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어, 나옵니다. 자, 그러면요, 음, 여기서 이제 그 또 보시면요, 자원의 가상화입니다. 자원의 가상화라는 것은요, 말 그대로 마치 서로 어, 다른 기종이지만은 서로 다른 기종이지만은 마치 동일한 기종을 쓰는 것처럼 하나의 가상화를 여기서 어, 구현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나 단말의 다른 어, 기종을 결합하여 공통적인 이미지로 어, 보이도록 변환을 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어, 자원의 가상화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또 보시면요, 음, 이제 여기에 이제 그 논리 구조가 있는데요. 어, 논리 구조에는 실체가 있습니다. 실체는 각 서브 시스템 내에 두 개 이상 존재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 N 실체라는 것은 N 계층의 실체라고 합니다. 에, 그래서 N 실체에 의해서 그 entity라 그러죠. Entity. 그래서 N 계층의 실체에 의해서 부여된 역할을 수행하는 이러한 기능 요소를 바로 N 계층의 기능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접속이라고 있습니다. 접속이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접속은요, 어, 여기서 이제 그 보시면요, 개방형 시스템 A, B의 동위 실체에서 피디유라고 불리는 이용자 데, 정보 데이터를 어, 교환하기 위한 논리적인 통신로를 바로 접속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형 시스템 그 피디유는요, 그 발신자 주소, 수신자 주소를 그 데이터에 삽입을 시켜서 수신 측에 보내고자 할 때, 그때 이 데이터 유닛을 바로 피디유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방형 시스템 에이비의 동의 실체에서 어, 피디유라고 불리는 이용자 정보 데이터를 교환하기 위한 논리적인 통신로를 바로 접속 이렇게 어, 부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로토콜이라고 있습니다. 어, 프로토콜. 자, 그러면 이 프로토콜은요, 각 개방형 시스템의 실체는 동일 계층에 속하는 실체와 상호 통신함으로써 지정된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요, 어, 구체적인 제어 정보의 내용 및 형식이 각 계층에서 정해지는데, 우리는 이걸 바로 프로토콜이라고 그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프로토콜이란 것은요, 동일 계층에 속하는 실체와 서로 통신하는데 필요한 규약 규범을 바로 우리는 프로토콜이라 그렇게 부르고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그 서비스라고 있습니다. 어, N 계층이 N 플러스 일의, 즉 상위 계층에게 제공하는 그러한 통신 이 기능을 바로 N 서비스라고 하죠.
그래서 N 실체가 N 계층의 실체가 N 계층의 서비스를 N 플러스 일 계층 실체에 제공하는 이러한 지점을요, 바로 어, N 계층의 에스에이피다 이렇게 어, 부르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음, N 계층의 실체가 N 서비스를 N 플러스 일 실체에 제공하는 어, 지점을 바로 SAP 서비스 access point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음, 순서가 있습니다. 그 순서가 있는데요. 그 순서를 먼저 보시면요. 먼저 상위 계층이 바로 그 밑에 하위 계층에게 서비스를 어, 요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어, 그 다음에 구십육 페이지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절차를 기동시키는 exciting이라 그러죠. 서비스 이용자 측에서 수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시가 있습니다. 어떤 서비스를 기동하거나 또는 어떤 서비스가 다른 이용자에 의해서 기동되었음을 나타내는데 이것을 서비스 제공자 측에서 수행하고요. 응답이 있습니다. 그 특정 에스에이피에서 이전의 지시에 따라서, 여러분들 그 지시 여기 보이시죠? 지시에 따라서 어떤 절차를 수행을 했는데요. 그것은 서비스 여기 이용자 측에서, 여기 서비스 이용 여기 서비스 이용자 측이고 여기는 제공자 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용자 측에서 수행을 해서 제공자 측에서 확인을 해줍니다. 그러니까요, 특정 에스에이피에서 이전의 요구에 따라서 기동된 절차를 끝내는 그러한 이 과정인데요. 이것은 서비스 제공자 측에서 서비스 제공자 측에서 수행을 하게 되겠다 하는 어, 그러한 내용이 여기서 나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 단위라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조금 전에 설명을 말씀 올렸던 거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아까 제가 잠시 말씀 올렸던 건데요. 에스디유, 피디유 이 정도만 이거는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디유는요, 여러분들 이거는 교환, 아, 교환이 교재에 없는 내용입니다.
에스디유는요, 순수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N 계층의 동위 entity 사이에서 N 프로토콜에 따라서 송수신되는 전송 데이터의 단위인데요. 이 데이터의 단위를요, 바로 피씨아이를 붙인 겁니다. 피씨아이가 바로 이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헤드라고 되어 있죠. 어, 헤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시스템의 상호간에 접속을 하기 위해서 이 N 계층의 피디유가 발생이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N 플러스 일 피디유가 아래 계층으로 내려오면 어찌 됩니까? 바로 에스디유가 되죠. 에스디유. 에스디유에 피씨아이를 붙여준 것입니다. 이것이요. 그래서 이 동일, 동위 계층에게 데이터를 제공을 해주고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요, 우리 이걸 바로 이제 에스디유, 그 다음에 어, 피씨아이, 그 다음에 피디유 뭐 이렇게 어, 부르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N 계층의 동위 entity 사이에서 N 프로토콜에 따라서 송수신되는 전송 데이터의 단위를 바로 에스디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피씨아이, 그 다음에 피디유 이렇게요. 에스디유와 어, 피씨아이의 어, 결합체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N 계층의 피디유는요, N 계층의 피씨아이 플러스 N 플러스 일 계층의 피디유, 그것이 아래 계층으로 내려오면 에스디유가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 여기서 이제 보시면요, 음, 그래서 이 네트워크 아키텍처는요, 어, 이 주어진 계층은요, 다른 계층에 영향을 주지 않고 수정되거나 기능이 향상. 왜, 왜 그렇습니까? 모듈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 모듈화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 설계를 간단히 구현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공용의 저수준 서비스는요, 서로 다른 고수준 이용자들에 의해서 공유가 되게 되겠다 하는 그러한 말씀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계층화되기 전에는 필요치 않았던 기능을 반드시 어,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오버헤드가 소요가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어, 그 다음은요, 구분된 계층 단위로 직접 회로화하여야 하기 때문에 집적화에 소요되는 그러한 비용이 점점 증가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어, 여기 구십칠 페이지에도요, 어, 나옵니다. 브이엘에스아이 기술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각 계층 간의 분명한 기능 구분으로 인하여 구분된 계층 단위로 직접 회로화하여야 하기 때문에 집적화에 소요되는 비용이 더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물 한 잔 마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래서 이러한 계층별 어, 기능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이 하위 계층이 제일 이 하위 계층이 바로 음, 물리 계층이 되게 에, 되겠습니다. 제일 하위 계층이 바로 어, 물리 계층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음, 여기 이제 그 물리 계층은요, 데이터 링크 계층이 통신을 어, 수행하기 위한 물리적인 접속의 설정과 유지 및 해제를 수행을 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어, 사실 눈에 보이는 어, 이런 것이 우리 컴퓨터 주변에 뭐 케이블이라든지 이런 보이는 단자 자체가 바로 물리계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계층이 제일 중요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마치 우리 사람의 몸 중에서 사람의 몸 중에서 우리 각 이 지체가 어느 것이 제일 중요하냐, 그거 이야기 어렵죠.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우리 팔, 다리, 뭐 이 머리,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이것을 쳐다볼 때요, 우리가 바로 신호를 송신하는 디티와 디씨 인터페이스 회로와 제어 순서, 커넥터의 규격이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 여기서 이제 그 보시면요, 이 물리적인 특성은요, 바로 이 디티와 디씨 사이의 물리적인 연결에 관한 그러한 사항을 바로 물리적 특성 이렇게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전기적인 특성, 신호도 일종의 음, 전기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바로 전기적 특성이라고 합니다. 기능적 특성이라는 것은요, 물리적으로 접속되는 두 장치 간의 상호작용에 쓰이는 각 회선의 의미를 부여를 하는 것이 바로 기능적 특성이라고 합니다. 절차적 특성은요, 바로 인터페이스의 기능적인 특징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전송시키기 위한 사건의 순서, 뭐 이런 것이 바로 절차적 특성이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여기에서 어, 신호도 있고, 그 다음에 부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통신의 선의 구성도 있고, 여기서 어떻게 기본적인 것을 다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접속 형태까지 되어 있지만은 이 교재에서는요, 바로 전송 매체까지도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어, 이 V 시리즈와 어, X 시리즈가 있습니다. V 시리즈는요, 아날로그 전화회선에 이것을 사용을 하게 되고요. X 시리즈는요, 이 디지털 교환 방식에서 디지털 회선에서 이것을 사용하는 시리즈이죠. 그래서 엑스 점 삼, 엑스 점 이십, 엑스 점 이일 대단히 중요한 에, 그런 아, 엑스 점 이오요. 엑스 점 이오가 아주 대단히 에, 엑스 점 이오가 되죠. 엑스 점 이오. 그래서 아주 대단히 중요한 그러한 어, 접속 어, 규격이 바로 엑스 점 이오가 어, 되게 되겠습니다. 여기 데이터 링크 계층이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요, 음, 여러분들께서는 여기 보시면은 그 백일 페이지에 생활 속에서 보는 물리계층, 여기 백일 페이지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데이터 링크 물리계층까지만 이게 그 삼 주차를 하고요. 데이터 링크 계층은 이 대면 수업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요. 또 그때 또, 어, 가서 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학교의 지금 학사 일정에서는요, 삼 주차까지만 비대면 수업으로 되어 있고, 사 주차부터는요, 대면 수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데이터 링크 계층은, 어, 대면 수업 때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어, 일단 비대면까지는요, 물리 계층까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clears throat> 지금, 음, 곧 이렇게 하겠습니다만은요. 어, 생활 속에서 보는 물리 계층에서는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여행 가기 위해서는 운송수단이 필요하다. 예를 들면은 기차를 이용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은 레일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또한 고속버스를 이용할 때는 고속도로가 필요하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러한, 어, 기본이 바로, 어, 물리계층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제가 진도는 더 이상, 어, 나가지 않을 겁니다. 이 데이터 링크 계층 중간에 하다 보면 그냥 제가 이 이십오 분을 끊고 이렇게 주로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OSI 참조 모델에 여러분들, 어, 물리 계층까지를 하고, 어, 데이터 링크 계층은요, 어, 대면 수업 때 그렇게 가려고 하는데 사 주차가 또 어떻게 되는지, 어, 여러분들 학교의 그 지침에 좀 잘 이렇게 관심을 어, 가져 주십사 어, 그렇게 부탁 말씀을 올리도록 어, 합니다. 어, 여러분들 음, 이 삼 주차 아, 여러분들 끝까지 또 경청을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오늘 그 했던 내용을 이 과제를 여러분들 좀 올려 주십사 어, 그렇게 어, 부탁 말씀을 올리고 이렇게 에, 삼 주차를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에, 고생 많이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